자, 2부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어떻게 내 능력을 보여줄 것인가? 내 능력을 보여주는 방법. 자, 우리가 이 강의를 제가 준비하게 된 배경은요, 우리나라 교육 자체가 인풋은 되는데 아웃풋이 이제 많이 미흡합니다. 그러니까 실력을, 재능을, 노력을 통해서 능력으로 만들지만 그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부분이 영향력인데, 리더십 교육도 별로 없고, 그 리더십 교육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어떤 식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을 밖으로 이제 아웃풋 하는지 인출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약해요. 자, 그런 부분에서 제가 궁금증을 갖고 여러분에게 이 강의를 만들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어차피 리더십의 영향력을 키우는 게 우리가 이 과정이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코칭 리더십에서 우리가 변화를 꾀하는 게 이 과정의 목표라면 그 영향력이 좋은 거여야 되겠죠. 어떤 것이든 좋은 것이 밖으로 이제 표출돼야 되는 부분인데, 어떤 식으로 표출돼야 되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그래서 전체 내용은 강의 오프닝, 나의 능력 보여주기, 브랜드 전략, 자성예언, 지나친 겸손에서 벗어나라, 밝은 쓰기, 그 다음 차별화 전략. 네, 지나친 겸손, 앞서 우리 그 소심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 겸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지나친 겸손이 자기의 역량을 잘 발휘 못하는 그런 어떤 불상사를, 그죠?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으킵니다. 불상사를. 자, 보이는 능력을 키워보라고 했더니, 자, 이렇게 고급 럭셔리 페어에 가서 뭔가 비싼 옷을 사거나 가방을 사거나 뭐 이렇게 해서 걸치고 다닌다고 해서 내 능력이 멋져 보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런 좋은 차를 몰고, 그죠? 여러분이 롤스로이스입니까? 이런 차를 몰고 다닌다고 해서 여러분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물론 뭐 이것도 이렇게 하면 좋긴 하겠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뭐냐? 바로 이겁니다. 명품이 나를 빛나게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명품을 빛나게 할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인격적으로 성숙된 사람이 먼저 형성돼야 된다. 확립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인격적으로 성숙된 인간이 되지 못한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금 앞서 말씀드린 물질적인 어떤 그런 보여주기식의 어떤 패턴을 보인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나중에 인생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잘 살았다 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네. 자, 그래서 명품이 여러분을 빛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명품을 빛낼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성품과 인품을 갖춰야 될 것 같고, 그죠? 명품보다는 성품과 인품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술작품의 그림은 있는데 액자가 없다면, 자, 이게 그 예술작품입니다. 그죠? 자, 이 그림은 있는데 액자가 없죠. 액자가 없는데 이걸 만약에 액자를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훨씬 더 이 그림에 대한 가치가 올라간 듯이 보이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액자가 나를 포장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좀 브랜드화 시킨다. 브랜드화 시킨다 보면 됩니다. 브랜드화를 어떻게 시키느냐? 진짜 괜찮은 브랜드는 앞에서 말한 대로 명품을 사거나 뭐 벤츠를 몰고 다니거나 한다고 해서 브랜드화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성품과 인품을 갖추고 있을 때 브랜드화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림의 가치를 높여주는 액자. 자, 잘못 인식하고 브랜드 전략을 펼치면 출신 학교, 대기업, 자격증 개수, 외모나 이 명품이 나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줄 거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건 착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나의 자산이 자녀 출세, 자동차, 사는 장소, 집 이런 의상들이 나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줄 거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또 착각이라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진짜 나의 가치를 높여주는 브랜드 가치는 뭐냐? 바로 적성과 전공에서 뭔가 혁신을 일으키고 전문성을 갖추고 차별화되고 인품을 갖추고 목적성과 사명감을 이끌고 살고 어떤 말과 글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가치관을 잘 전달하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이 나의 가치를 높여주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생각을 잘 안 하지 않습니까? 당장 어떻게 보여주기식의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나 내가 얼마나 사회에 공헌했는지, 나누고 배려했는지, 헌신했는지, 기부했는지 이런 부분이 뉴스에서 많이 거론되어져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 나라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었는가를 바라지 말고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자. 누가 했습니까? 존 F. 케네디가 말했습니다.
이 나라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었는가를 바라지 말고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었는가, 공헌한 게 뭔가, 이걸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실현적 예언입니다. 뭡니까? 저는 내가 원하는 사항을, 내가 원하는 꿈을 이렇게 내 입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자기 암시로서 이걸 반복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세계 최고의 대중연사가 되겠다. 100권의 책을 써서 10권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겠다. 100억을 벌어서 10억을 기부하겠다. 인성교육 전문가가 되겠다. 인성교육 교과서를 집필하겠다. 역사적인 인물이 되겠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역사적인 인물이 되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통해서 많은 도서관을 짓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이 결국은 나의 브랜드를 만드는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하거든요. 자, 그리고 나는 내가 많이 벌어서 해외 골프 회원권을 갖겠다, 자식들을 명문대 보내겠다, 그죠? 이렇게만 결국은 좋은 차, 세단을 뽑겠다, 집을 몇 채, 상가를 뭘 100개 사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뭔가 <clears throat> 내 목적은 뭡니까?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까지의 어떤 편리성, 도움을 줄 수 있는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 역량 발휘가 되는 것이지 단순히 나의 인기몰이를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면 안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목적의식은 현재 몇 단계인가 볼까요? 자, 개인적인 성과의 목표를 갖추는 부분과 의미와 가치를 두는 두 번째 목표와 세 번째는 이타심을 완전히 회복한 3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 교육을 받으면서 공부를 왜 하냐, 다 네 잘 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네가 잘 되어서 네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풍족한 삶을 누리겠냐, 공부 열심히 해라, 이렇게만 우리 배웠지 이렇게는 안 배웠죠. 공부 열심히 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잘 가르쳐주고 그 배운 지식으로 여러분이 성장해서 많은 부를 쌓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걸 나눠주고 그리고 봉사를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런 말을 들으면서 성장한 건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직까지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이 전략은 개인의 어떤 역량 수준을 키워서 그냥 살아가는 수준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2단계의 의미와 가치의 목표를 넘어가면 나도 잘 되고 타인까지 잘 되고, 아예 3단계까지는 나는 불편하더라도 타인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단계까지 가거든요.
자, 그래서 이 목적의식의 1단계 놓고 보면 제가 수강생 많이 모으고 프랜차이즈 사업하고 부동산 구입하고 TV 출연하고 인기 강사가 되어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다 라는 어떤 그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이기적인 목표로 인생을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목적의식 2단계 의미와 가치를 넘어가면 내가 지도했던 학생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인성교육의 발전이 일어나고 독서 문화가 조성이 되고 부모가 자격증을 따서 자녀를 제대로 키우고 그 다음에 자기개발의 문화를 조성해서 술 먹는 문화보다 독서하는 문화를 만들어내고 인성의 제자를 양성해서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인성교육을 만천하에 알려서 벤치마킹할 수 있는 그날을 꿈꾼다 이거죠. 자, 이 정도 되면 어떻습니까? 제 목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목적인데요. 좀 괜찮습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건 절대 아닙니다. 한 20년 고민 끝에 만들어진 거고요. 그리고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3단계는 또 나중에 내가 실행에 옮겨야 되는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강의를 이제 기부하고 교육 시스템을 기부하고 장학재단을 기부하고 만들고 자선을 기부하고 도서를 기부하고 도서관을 설립하는 이 3단계의 이타심으로 생을 마감하고 싶다라는 게 저의 목적의식이고, 누군가가 왜 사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 3단계를 거론합니다. 여러분은요? 여러분도 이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이 단계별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런데 당장 지금 <clears throat> 직업을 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걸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당장 뭐 작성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이 너무 어려움을 겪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따로 과제는 내지 않겠습니다. 자, 지나친 겸손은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데 걸림돌이 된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겸손할 때가 있고 겸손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는데, 이 지나친 겸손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을 발휘 못한다. 이게 정말 안타까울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겸손이 지나치면 뭐가 되겠습니까? 자기 파괴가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그렇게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월등히 많이 배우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기의 역량을 잘 발휘하지 못할까 생각해보니까 너무 겸손한 것 같아요. 자, 지나친 겸손의 정상입니다. 겸손의 정상. 인사를 한 번에 많이 합니다. 나오지 마세요. 갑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인사를 여러 번 한다는 거예요.
지나친 겸손에 속하고요. 두 번째, <clears throat> 상대방의 칭찬에 몸둘 바를 몰라 합니다. 칭찬을 받으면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그죠? 세 번째, 자신의 장점을 잘 보여주지 못한다. 사람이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만 잘 드러내고 장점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네 번째, 자신의 능력을 평가절하한다. 남들은 다 대단하다, 우수하다 말을 하는데 본인 스스로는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로 본다는 거죠. 안타깝죠? 다섯 번째, 자신의 포부, 미래를 당당하게 말하지 못한다. 혹시라도 실행에 못 옮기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 때문에 이걸 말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제 실행에 옮기도 하면서 말만 하는 사람은 더 큰 문제가 있겠지만 그걸 너무 또 겸손한 나머지 말 못하고 있으면 또 그것도 곤란합니다. 그죠? 자, 성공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능력을 끄집어낼 힘을 길러야 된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우리의 재능을 노력을 통해서 능력을 바꾸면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낼 힘이 있어야 된다. 이 힘이 뭘까 고민을 해봤더니 바로 이 힘들은 바로 대중 앞에서 나의 주장을 펼치는 것이다. 대중 앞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 저도 대중 스피치를 배웠는데 나중에 또 대중 스피치 강의를 할 겁니다. 대중 앞에서 이 스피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거는 나하고는 안 맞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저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저거는 다른 사람이 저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나는 남들 앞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서서 스피치할 수 없다. 나는 3명, 5명 앞에도 그렇게 후들거리고 떨리는데 어떻게 100명, 200명, 1000명, 2000명 앞에서 내가 강의를 할 수 있겠는가 라는 감히 부족한 내가 많은 아무것도 별로 아는 게 없는 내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아왔다면 그 생각 자체를 버렸습니다. 왜? 이제는 세상이 정말 자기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게 되었고 개성을 존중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주장이 무조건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각자 자기의 생각을 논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틀렸다, 맞다, 잘한다, 못한다 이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의 의견이 중요시 되어졌다는 거죠. 일단은 들어보자 이런 개념인 거죠. 전문 지식을 쌓고 책을 써본다. 그래서 책 쓰기가 상당히 내 능력을 훨씬 더 브랜드 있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필요한 자격증을 부탁합니다. 너무 많이 딸라 하지 마시고 이 자격증 따다 세월 다 갑니다. 그러니까 누누이 말하지만 자격증은 필요한 것만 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사람을 인맥을 삼아야 돼요.
잘 나가다가 마지막 끝이 안 좋은 경우를 보면 사람이 끼리끼리 모인다고 꼭 이상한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이상한 짓을 하다가 나중에 걸려가지고 유종의 미를 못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빌 게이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동 성폭력 관련 자살을 했는가요? 그분이. 하여튼 그런 분하고 친하게 지내고 미성년자, 성폭행 이런 혐의에 있는 사람하고 빌 게이츠가 친했다고 합니다. 그 멜린다 여사가 그 사람하고 놀지 마라. 그 사람하고는 당신하고는 격이 다르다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과 많이 어울렸다 라는 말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걸로 볼 때 빌 게이츠가 그렇게 존중받고 인정받던 그 사람이 요즘에 멜린다 여사와 이혼설이 나오면서 이혼을 했나요? 상당히 이미지가 안 좋습니다. 그쵸? 네. 안타깝죠? 저도 존경하는 한 분의 사람으로서 지금 머릿속에 지우려고 하니까 쉽지는 않네요. 자, 다섯 번째, 큰 꿈을 세우고 도전한다. 맞죠? 큰 꿈을 세우고 도전한다. 꿈이 작으면 작은 대로 행동하고 꿈이 크면 큰 대로 행동합니다. 내가 꿈을 작게 세우면서 큰 사람이 될 수는 없으니까 처음부터 무조건 큰 꿈을 세워야 된다. 이건 아니겠지만 나의 가치는 따릅니다. 나의 가치는 꿈의 가치입니다. 내 가치가 작으면 꿈도 작은 거고 내 가치가 크면 꿈도 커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직 젊고 뭐든 도전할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큰 꿈을 향해 달려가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운동입니다. 꾸준한 건강한 신체가 되어야만 내 능력을 보여줄 거 아니에요. 그죠? 끈기가 필요합니다. 끈기, 대충 전문가 되는 비결 세 가지, 집중, 반복, 끈기거든요. 이 끝까지 하면 되는데 몇 번의 실패로 포기를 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절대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비교를 하다 보면 괜히 자기 페이스를 잃는 경우가 많아요. 마라톤 뛰다 보면 앞서 10km짜리, 20km짜리 막 추월해 가거든요. 먼저 뛰었지만 천천히 뛰지 않습니까? 42.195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후발로 뛴 10km, 20km 사람들이 막 추월해 간다고요. 그때를 못 참아가지고 빨리 뛰다가는 결국 완주를 못합니다. 비교하지 말고 자기 페이스를 잘 유지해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대중 앞에서 자기 주장, 즉 여기에 핵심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대중 스피치야말로 여러분에게 나중에 대중 스피치 기술도 가르쳐 드리겠지만 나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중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상세히 배우겠지만 일단 주제가 선정되고 그 주제에 관련된 자료를 모으고 그걸 일단 많이 소리내어 읽어봐야 됩니다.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머릿속에 핵심은 외우고 그리고 바로 이제 원고를 쓰면서 그걸 통해서 연습을 합니다. 지금 실전 연습을 하는 거죠. 결국은 이 과정이 대중 앞에서 말을 잘 배우는 순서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제를 선정해야 앞에 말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 하지 마라. 결국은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결국 뭡니까? 소통할 때 어떻습니까? 말을 혀로만 하지 말고 눈과 표정으로 말하라. 거짓말로 표현한다. 목소리 톤은 높아질수록 뜻은 왜곡된다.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말할 때, 그죠? 예, 너무 과장하지 마라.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라. 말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전문 지식을 쌓으면 책을 읽어라. 책을 써봐라. 이제는 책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곳이 많습니다. 꼭 책이 아니더라도 전자책도 있지만, 그죠? 내가 뭔가 메모해서 기록해서 내 생각을 남기는 게 전부 다 글쓰기가 됩니다. 너무 두렵게 생각하지 말고 핵심을 주장을 주장하고 주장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근거를 증명하고 핵심을 거듭 주장하면 이게 그냥 한 편의 글이 되는 겁니다. 서론, 본론, 결론 아닙니까? 그죠? 목적성 있는 책 읽기. 책을 읽을 때 목적성 있는 책 읽기를 해야 책 쓰기가 되거든요. 그냥 아무 이 베스트셀러를 막 읽지 말고 이 베스트셀러 위주로 책을 읽다 보면 이 내용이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분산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읽고 싶은 책을 목적성 있게 좀 분야별로 이렇게 목적이면 목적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만 이렇게 읽어주면 훨씬 더 효과가 좋다는 거죠. 알겠죠? 목적성 있게 책을 읽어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읽을 때 반드시 어떻게 하면 밑줄을 치라. 밑줄을 치면서 그 내용들을 토대로 나중에 정리를 해보라. 책을 읽으면서 밑줄을 치면서 이 밑줄 친 내용을 정리를 하면 결국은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 내용을 메모하면 되고요. 이렇게 따로 정리해서 메모하면 나중에 이걸 활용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메모힘. 찰스가 슈왑이 컨설턴트 IBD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이 찰스 슈왑이라는 슈왑이 컨설턴트 IBD에게 자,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면 좋냐 이렇게 물었더니 IBD가 말하기를, 이 컨설팅 회사 메모지를 꺼내 가지고 내일 해야 될 일을 6가지만 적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순서는 번호를 매기세요. 내일 아침에 그 6가지 중에서 1번부터 행동하십시오.
1번을 지키느라 하루가 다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1번이니까요. 1번을 끝내기 전에 2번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이 방법은, 그죠? 이 방법으로도 끝낼 수 없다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끝낼 수 없습니다. 실천해 보시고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면 수표를 보내주십시오. 돈을 원했던 거죠. 컨설팅 업체니까. 좋은 일들은 찰스 슈왑은 3개월 뒤 5억 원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와우, 대단하지 않습니까? 차별화 전략입니다. 어떤 것을 내가 핵심 코어로 가져갈 것인가? 차별화. Only one. Number one보다는 only one이 되라. 경쟁에서 이기고 싶다면 number one이 아니라 only one이 되라. 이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꼭 필요한 자격증만 따라. 다 딸라 하지 말고요. 자격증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 자격증 다 딸라 하지 말고 꼭 필요한 것만 따라. 정직한 사람을 인맥으로 삼아라. 그죠? 그래서 내가 정직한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으로 이렇게 많이 인정받으면 나도 정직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장 친한 사람이 주변 사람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고 있다면 당신 또한 귀인이다. 정직한 사람이 되는 거죠. 큰 꿈을 세우고 도전하자. 그죠? 꿈, 책, 집필, 그죠? 대회당, 홍보. 이게 저의 목표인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 자, 뭐 지금 코로나로 못하는 것도 좀 있지만, 네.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한다. 운동이요. 운동이야말로 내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베이스가 아닌가 생각, 기초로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는다. 여러분은 능력을 보여주다가 한계에 도달할 겁니다. 그 다음에 끈기를 발휘한다. 끈기만큼 좋은 게 없죠. 끈기는 어떻게 하면 길러집니까? 하기 싫어도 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끝까지 할 때 끈기가 길러지는 겁니다. 절대 남과 비교하지 마라. 똑같은 원이지만 주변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 원이 이게 작게 보일 수도 있고 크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주변에 너무 의식하다 보면 자기의 역량을 또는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